예, 반갑습니다. 김병일입니다. 단장면 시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또 단장면 일부 지역이 좀 남아있는데, 그 범도리, 또 구천리, 또 고래리 이렇게 남아있는데, 그 지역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긴 하겠습니다만, 시세적인 부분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단장면 안법리, 미촌리, 또 가물리, 국전, 태룡 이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지금 남아있는 그 범도, 그리고 고래리, 또 구천리 이 부분은 어떠냐면은 범도, 고래리, 그 구천리는 전원주택이 들어서기에 적절하지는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지가. 왜 그러느냐? 그 지역에는 펜션이 집중적으로 들어서가 있는 그 세 곳입니다. 특히나 우리 그 고래리는 밀양 지역에서 전원주택지가 좀 밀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지역, 그 범도, 고래, 그리고 구천리는, 그 구천리 같은 경우는 우리 정성동이 좀 유명한데, 정성골. 거기에 전원주택이 좀, 그 펜션 지역이 좀 들어서가 있고, 그리고 우리 표충사 올라가는 그 계곡 주변, 그 커피숍이라는 식당도 많이 들어서가 있고, 그러면 범도리인데, 범도리도 특별히 전원주택지 지을 만한 부지가 없습니다. 이미 전원주택지 지을 자리는 그 펜션이 다 자리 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고래리는 그 다른 그 두 군데보다 좀 더 많이 들어서가 있습니다. 2003년도, 2년도 이래 집중적으로 들었고, 2005년도에 뭐 절정을 이뤘습니다. 그 펜션이 들어올 때는 우리가 과거 그때 그 당시에 펜션이 들어선다 밀양 지역이 아주 생소했습니다. 펜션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공무원들도 몰랐습니다. 밀양시청의 건축가, 허가과 직원들도 무슨 내용인지 몰랐다. 그때는 경기도 가평, 청평에 펜션이 한창 들어서고 있는 그 자리인데, 밀양 지역에 뭐 지금 건축사로 활동하는 사람이 펜션을 처음 가지고 와서 건축을 해서 펜션 숙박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당시에. 저 역시 그때 펜션 개념이 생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펜션이 그 지역에 다 자리를 잡다 보니까 전원주택이 들어갈 부지가 잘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펜션으로 들어서가 있고 상업적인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전원 생활하기가 아주 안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뭐 주차 부분, 교통 쉽게 해서 복잡습니다. 주말에는 복잡고 또 소음 관계도 있고, 이래서 전원주택이 들어서기는 적절하지 않다. 그런데 가격대는 얼마느냐? 가격대는 지금 집을 지을 수 있는 부지는 4, 50이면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도로변, 우리 범도라든지 구천이 들어가는 도로변에는 한 2차선 도로변에 뭐 예를 들어서 계획관리지역, 이런 물은 데는 한 80만 원 선, 이래 보시면 되는데, 물론 범도 지역에 어떤 그 식당이 들어서가 있고 어떤 뭐 우리 편의점, 쉽게 해서 편의점 같은 거, 또 커피숍이 들어가 있는 부지는 좀 더 비쌉니다. 더 비싸고, 전원주택이 지을 수 있는 부지는 4, 50만 원대에서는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구천리 우리 도래재 넘어가는 그런 고개는 그 정도 안 줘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집 전원생활하기에는 좀 불편하다. 또 거리상이 멉니다. 부산이나 또 울산, 창원, 뭐 김해, 양산 이래 오실 때 IC에서 내려서 그 지역까지 들어가는데 또 한 20, 30분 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조금 떨어진다. 그렇지만은 산 좋고 물 좋다. 계곡이 우리 재약산 그리고 사사평에서 내려오는 그 계곡물이 단장천을 지나서 백송, 밀양강을 흘러가는 그 계곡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곡물을 끼고 있고 또 물이 있다 보니까 쉽게 해서 산 좋고 물 좋은 동네가 그 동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생활하기는 어떻게 보면 괜찮는데 <clears throat> 상업적인 부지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전원주택 짓기에는 적절하지 않다. 가격대는 그 정도 선이면 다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지금 투자자분들이 나는 그래도 그쪽 쪽에 전원주택지를 지어서 그쪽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좀 괜찮은 <laughs> 지역이 어느 지역이냐? 그러면은 거기서 봤을 때는 차라리 우리 표충사 거의 동네 들어가면은 표충사 가기 전 우리 이렇게 그 주차 시설이 잘 돼 있고 상업적인 시설들이 있는 그 근처 동네에 차라리 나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가 특히 조용하고 주택이 들어설 수 있는 전원주택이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그렇게 괜찮고 만약에 또 우리가 단장면에 뭐 고래리 쪽에 들어간다. 그럼 바들이 일부 부분 이런 부분이 차라리 전원생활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들고 가격대는 그 정도 선이면 살 수 있고 제가 방금 이야기한 구천리 쪽 올라가는 우리 도래재 올라가는 그쪽 대추밭 있는 그런 자리에는 뭐 40만 원이면 충분히 다 살 수 있다. 40만 원 선 같으면은. 자, 그래 보시면 되고, 제가 산내면에 대해서 지금 원래 산내면 이렇게 설명드려야 되는데 산내면에 대해서는 제가 저는 주택지는 특별히 추천하지 않습니다. 산내면은. 왜 그러냐면은 산내면은 울산하고 경계지점입니다. 언양하고 경계지점, 능동터널 경계지점인데 과거 우리 2000년도 초반에 전원주택이 이렇게 서서히 지방으로 바람이 불기 시작한 시절에 전원주택지가 먼저 바람의 밀양 지역에 불기 시작한 곳이 산내면입니다. 특히 산내면 그 삼양리 일대 그리고 원서 이쪽에 좀 산내면이 바람이 불었습니다. 물론 산내면은 얼음골, 호박소 유명한 전국적인 관광지가 있습니다. 얼음골 사가 원체 유명하니까. 그리고 계곡물도 원체 좋고. 그런데 산내면은 제가 전원주택지로 추천하지 않는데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산내면은 우리가 지금 산내면에서 전원주택이 그나마 옹기종기 모여있는 한 몇 군데가 있는데 거기가 산외면하고 산내면 경계지역에 희곡하고 용전리라고 있습니다. 희곡 바로 붙은 접한 지역 용전리에 전원주택이 좀 들어서가 있습니다. 고급주택들도 좀 들어서가 있고 그 자리는 70만 원이 다 넘어갑니다. 가격대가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넘어가고 그리고 원서 쪽에 가면은 원서리 마을고 뒤쪽 해관 뒤로 올라가면은 전원주택지 가구들이 있는데 그 자리에 40, 50이면 충분히 살 수 있다. 그리고 그 외 지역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 용전에서 삼양리까지 하양지, 상양지 거기까지 올라가는 그 용전리, 임고, 뭐 송백, 그리고 봉일리, 원서, 그리고 삼양리, 남명리 이렇게 가는데 거기 한 4, 5km 되는 그 근처까지 대부분 다 사과밭으로 이루어져 있다. 사과 집단지, 주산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과 농사 짓는 우리 경북 청송이나 거창 같은 데 가면은 사과밭이 이렇게 주류를 이루는 그런 동네 가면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부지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전원주택을 구입을 하더라도 얼마 있으면 다시 팔고 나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인데 그거는 제가 설명드리기 좀 곤란하고 가격대는 큰 차이 없습니다. 용전을 제외한 지역에는 가격대는 4, 50이면 다 살 수 있습니다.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물론 접근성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않습니다만 사과밭이 원체 많다 보니까 과거에 우리가 그 전원주택지 우리 초창기에 2000년도 초반에 그 바람이 불고 할 때 그분들은 집을 결국 안 짓습니다. 결국에는 용전 지역에는 그나마 접근성도 좀 가깝고 지리적으로 위치도 괜찮고 해서 그 동네는 그렇게 사과밭이 많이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3분의 1 정도밖에 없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주택을 짓고 자리를 잡았는데 그런 지역을 제외한 부분에는 저는 주택지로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 알고 참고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우리 투자자분들 그쪽에 부지를 가지고 있다든지 또 그쪽에 원하면은 우리 저하고 충분히 일단 상담이 돼야 됩니다. 돼야 되고, 제가 그 다음 시간에는 밀양시 부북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부북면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많이 오고, 또 부북면은 밀양시하고 유일하게 경계 지점에 있으면서 도시화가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인구 유입도 부북면 쪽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고, 지금 부북면에는 국가 나노 산업단지가 활발히 조성되고 있고, 부북면 전사포리, 그 후사포리 일대에 신도시가 조성 중이고, 지금 아파트 고층 아파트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다. 도시화가 진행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집값 상승이 급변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리고, 또 이 도시화가 되는 과정, 도시가 어떤 식으로 변화될 수 있다 하는 그런 부분도 제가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긴 시간을 이래 할애하지 못했는데 나머지 어떤 궁금한 내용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밀양 지역에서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 그 밀양 지역에 지금 그 농지 구입을 많이 하는데 지금 농지법 개정이 8월 18일자로 농지위원회가 설치가 되고 농지 취득 자격하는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밀양시 연접 지역을 제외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런 그 농지를 구입할 때 조금 우리 소장들하고 상의를 하고 충분한 그 설명을 듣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 점을 제가 영상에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그리고 주변 사람들 통해서 농지를 구입한다든지 어떤 상가를 매입한다든지 상업적인 시설 부지를 매입한다든지 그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본인들의 재산이기 때문에. 예, 다음 시간에 제가 밀양 지역 부북면에 대해서 시세 그리고 변화되어 갈 어떤 이런 부분과 또 계속해서 어떤 우리 밀양 지역은 부북면은 범위가 좀 넓습니다. 그리고 설명할 부분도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밀양 지역에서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 예, 닉네임은 밀양 땅박사 김병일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